안녕하세요. 전 국가대표 황지만입니다. 어르신 배드민턴 교실은 대한체육회가 주최하고 대한배드민턴협회가 주관하는 사업이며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재정 후원을 받아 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영상 촬영을 위해 배드민턴 용품을 지원해주신 요넥스코리아와 장소 협찬을 해주신 포천시청 및 포천시청 선수단에게 감사드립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드라이브와 리시버를 다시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드라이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네트에 뜨지 않고 상대방 어, 시선에 맞춰서 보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드라이브 스트로크를 할 때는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공을 앞에다 두고 자꾸 이런 식으로 보셨나요? 라켓이 똑같이 하이 클리어처럼 라켓이 이렇게 뒤에 맞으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항상 헤드가 앞으로, 예, 이 포인트에서 공이 맞아야 돼요. 자, 한 번 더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셨나요? 음. 그래야지 좀 더 공격적이고 강하고 정확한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가 있어요. 네. 자, 다음으로 리시브. 리시브 아까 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공간을 만들어 줘라, 엉덩이 빼지 말고 팔 멀리 두지 말고 내 몸에 가까이 둬라. 이제 거기서 좀 더 팁을 드린다면 리시브 하실 때 이 다섯 손가락을 좀 더 이용해 주시면 좋으세요. 이 다섯 손가락을 그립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자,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손가락으로 그립을 쥐는 것만으로 해도 예, 공을 다 이런 식으로 보낼 수가 있어요. 예, 팔을 좀 더 앞으로 내보내준다는 느낌으로 그립을 쥐면서 이런 식으로 네트에 최대한 뜨지 않게끔 해서 툭툭 쳐주신다고 하면 훨씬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이번 시간에는 어, 헤어핀과 푸싱을 배우실 텐데요. 어, 헤어핀 자체는 나의 코트에서 상대방 코트, 그러니까 네트를 사, 사이에 두고 있는 그 간격에 짧게 짧게 예, 떨어뜨리기 때문에 누구보다 섬세함을 되게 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요. 오늘 시간에 배울 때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예, 동작으로 설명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핀은 네트 가까운 곳에서 상대방 네트 가까운 곳에 짧게 떨어뜨리는 스트로크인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라켓 헤드에 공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대부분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은 헤어핀 하신다 그러면 오면 공이 안 올고, 네, 이런 식으로 공이 다 튀어버려요. 이런 식으로. 네트에 너무 높게 뜨니까 그 다음 역습으로 푸싱을 당한다든지 실수가 많이 발생되는데, 상대방 코트에 공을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좀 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실수도 좀 적고 좀 안전하게. 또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자꾸 이렇게 팔, 팔이 먼저 올라가시는 분들 계세요. 라켓이 아니라. 어떤 차이점이냐면 이 동작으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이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많이 공도 안 보시고, 이건 굉장히 <laughs> 잘못 배운 거고요. 이 라켓이 항상 먼저, 예, 이 라켓이, 라켓이 항상 먼저 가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셔틀이 내 시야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스트로크 구성하실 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보낼 수가 있어요. 예. 여기서 실전에서 좀 더 헤어핀과 푸싱을 좀 더 고급적으로 좀 더 스킬을 줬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다시 한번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팁은 여기서 헤어핀을 그냥 일반적으로 스핀을 조금 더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가 네트 앞에서 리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볼이 회전하기 때문에 앞에서 볼 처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 푸싱은 가장 공격적인 스트로크입니다. 푸싱. 어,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네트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스윙은 계속 짧아져야 돼요. 예. 근데 대부분 생활체육하고 어르신분들 막 강하게 치신다고 힘 들어가셔가지고 막 스윙을 엄청 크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세게 치려고. 세게 치다 보면 스윙이 이 라켓 헤드가 아래로 떨어져요. 푸싱 하실 때. 근데 푸싱 하실 때는 라켓 헤드가 떨어지면 안 돼요. 라켓 헤드가 항상 이렇게 살아 있어야 돼요. 잘 보이시나요? 이 푸싱도 마찬가지고 저번 시간에 배웠던 리시브처럼 이 다섯 손가락 라켓을 쥐었다가 놓았다, 쥐었다 놓았다, 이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네. 자, 동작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것만 가지고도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 라켓 헤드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끔, 예. 이 다섯 손가락만 가지고 푸싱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네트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어떻게? 스윙은 짧아져야 된다고. 어, 잘못된 예로 어떻게 보시면 스윙이 다 커지면 네트에 이렇게 걸리거나 뒤로 아웃 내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큰 스윙보다는 짧은 스윙으로 좀 드라이브로 좀 낮게 보내주세요. 아, 더 이게 낮 드라이브. 드라이브로 와도 이런 식으로 짧게.
동작이 잘 잡혔나요? <laughs> 네. 어, 잘못된 예를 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푸싱 하실 때도 마찬가지고 저번 시간에 드라이브 배우셨잖아요. 드라이브 하는 것처럼 옆에다 두고 치신 분들 계세요. 또 푸싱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거의 다 스윙이 커지기 때문에 뒤로 아웃 나오는 공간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어떻게? 내 시선 앞에다가. 그래야지 실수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좀 더 강한 공격들을 할 수가 있어요. 푸싱 실전에서 조금 여러 상황들이 발생되잖아요. 셔틀이 뭐 높게도 왔다가 네트에 낮게도 왔다가 이런 볼들이 왔을 때 푸싱에 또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어, 셔틀을 때려서 공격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밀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셔틀을 잡아서 네. 그러니까 상대방 타이밍을 계속 뺏는 거죠. 어, 이 부분들을 조금 더 경기 중에 사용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지 어, 상대방이 쉽게 셔틀을 못 넘기실 거예요. 예, 한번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높게 떴을 때는 대부분 그냥 이렇게 때리면 돼요. 일반적으로 배운 푸싱처럼. 예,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볼들이 네트에서 낮게 들어왔을 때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때리면 거의 다 뒤로 아웃이 많이 나요. 그럼 어떻게? 조금 더 밀어준다는 느낌 나요. 이런 식으로. 예. 방향만 바꿔줘도 충분히, 예, 낮게 왔을 때. 그렇기 때문에 푸싱도 뭐 강약 조절, 힘 조절도 필요하고 스윙도 짧게 했다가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은 상황이 너무 많이 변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제가 알려드리면 이렇게 낮게 오는 것을 조금 밀어주신다는 느낌이 나면 돼요. 푸싱. 근데 이게 높게 로우로 와. 그러면 이런 건 강하게 때려주시면 되고. 예. 근데 이런 볼들도 푸싱이 또 천천히, 리시브가 천천히 올 때 보면 잡아서 예, 방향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 타이밍 뺏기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제가 경기 중에서 좀 많이 사용했던 기술들인데요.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오히려 기본적으로 맨날 똑같은 스윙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스윙을 통해서 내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그 점 유임하시고 또 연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어떠셨나요? 네트 앞에서 이루어지는 스트로크이다 보니까 섬세하고 어, 짧은 스윙과 빠른 동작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누구보다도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스트로크 중에 하나예요. 뭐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뭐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어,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드롭과 스매싱, 어, 배드민턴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스매싱을 배울 텐데요. 항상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네.